이천이십오 년 십 일 유한양행 매매 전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유한양행의 자회사인 이뮨온시아가 림프종 치료제 임상 이상에 성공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왔고요. 그로 인해 기관과 외국인이 금일 동반 매수를 하게 되면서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이 되었던 십일만 천 원을 돌파하면서 상승으로 추세 전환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간 실적은 turnaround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 분기의 실적 기대감으로 인해서 목표가를 제시를 해드리자면 십일만 칠천 원대까지는 타이트하게 언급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매수가는 이전에 저항 부근까지 소폭 조정을 받으면 매수 타이밍이 나올 것 같습니다. 매수 타이밍은 십일만 천 원 부근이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십만 구천 원을 이탈을 하게 되면 십만 천 원대까지 조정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십만 구천 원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쇼츠에서 언급드렸던 종목은 종목 리뷰 앤 프리뷰에서 에이에스 진행합니다.